요거는 여기다 붙이기 위해 가지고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렇게 단수 치면 안 된다는 거네. 이래 단수 치면은 이렇게 맞단수를 또 치겠다는 거네. 그죠? 그래가지고 어떡합니까? 이거를 먹으면은 이렇게 딱 먹어버리면은 여기도 요 세 점도 곤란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점이 연결될 가능성이 많죠. 요래 해가지고 이 연결이 될 가능성이 많죠. 그리고 만약에 이걸 먹으면은 아우, 이거는 뭐 큰일 나죠. 이거는요. 이건 나갈 수도 없어요. 그래서 흑이 요런 게 핸디캡이 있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단수를 아주 잘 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아예 그냥 하나 먹어버리고, 여기서 백은 이걸 실수를, 프로 기사님이지만 이건 굉장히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제 같은 눈으로 볼 때도. 아니, 이걸 이렇게 그냥 막아줘야지. 단수 치면 이거는 완전히 죽죠. 이거는 완전히 살아오면서 이거는 아주 깔끔하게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이거 한 점 먹어봤자 뭐 큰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? 아예 이거부터 먼저 막았고, 그리고 또 한 수를 또 보강을 해야 되잖아요. 왜냐하면 일로 나가면 안 되니까. 일로 나가면은 여기서 이래 나가면은 이게 할 수 없어요. 어떻게. 뚫리잖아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여기다가 이제 그 보강을 다시 또 했어요. 그러니까 한 수 쉬었다고 할 수 있네요. 한 수 쉬었다고. 아, 이거는 프로 분들의 바둑에서는 치명적일 것 같은데.